안녕하세요. 사주읽기입니다. 계묘년이 시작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계해월입니다. 그동안 개인적인 사정으로 영상을 만들지 못했는데요. 내년 갑진년에는 좀 더 자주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갑진년의 의미와 갑진년의 천간과 지지 글자 간 관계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갑진년은 천간은 갑목이 그리고 지지, 진토와 함께 온 해입니다. 천간 갑목은 해묘미 목운동을 하죠. 그리고 목이라는 성장을 의미하는 에너지입니다. 올해 계묘년은 해묘미 목운동이 가장 강한 해였습니다. 내년에 오는 이 갑진이라는 환경은 갑자기 어디에서 나타난 것이 아니라 과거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그 모습이 변화한 것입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면요. 2016년이 병신년이었어요. 이 병신년부터 신자진 수운동이 시작을 해서 내년 갑진년에는 신자진 수운동이 마감하는 그런 해가 되고요. 2019년은 기해년이었습니다. 기해년은 해묘미 목운동이 시작한 해였죠. 해묘미 목운동이 임인년과 계묘년을 지나면서 갑진년에는 그동안 진행해온 갑목의 운동이 대외적으로 드러나는, 대외적으로 현실화되는 그런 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작년 2022년은 임인년이었습니다. 임인년에 시작한 일이라고 한다면 본격적인 활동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점검을 하는 그런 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온 갑진년이지만요, 개인의 사주에 따라서 그 의미가 달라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갑진년은 이 갑진이라는 간지가 고민인 해가 됩니다. 갑진이라는 에너지가 긍정적으로 쓰일지 부정적으로 쓰일지는 개인의 사주에 따라서 달라지고, 과거에 내가 어떠한 씨앗을 뿌렸고 어떻게 키워왔는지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천간에는 갑목입니다. 갑목은 천간에서 첫 번째 글자죠.
시작을 의미합니다. 올해 계묘년은 계수가 천간에 온 해로 계수는 천간 마지막 글자예요. 그래서 계수는 마감을 의미합니다. 올해 마감 그리고 내년의 시작이 교차하는 그런 의미로 사회적으로 본다면 폐업과 개업이 교차될 수 있고요. 직장인의 경우라고 한다면 구직이나 이직, 퇴직으로 기존의 것을 정리하고 새롭게 출발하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또 갑진년은 지지로는 진토가 왔기 때문에요. 신자진 삼합운동이 마감되고 그로 인해서 정리할 일이 더 많아진다라는 의미도 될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할 때 뭐가 갑자기 한 번에 다 이루어지는 게 아니죠. 만약 폐업을 한다고 한다면 처리해야 할 일이 많고 하나씩 서서히 정리가 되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많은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갑목은 해몸이라는 위로 성장하는 운동을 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임인년부터는 인오술이라는 확장 운동도 시작을 했습니다. 국제적으로는 무토도 인오술 확장 운동을 같이 시작했죠. 무토인 영역을 확장하려는 움직임이 전쟁으로 드러났습니다. 인간사에서는 땅을 더 많이 갖고자 싸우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지진토입니다. 진월은 봄을 마감하고 여름을 준비하는 계절이죠. 여름이라는 분산과 확장의 계절을 맞이해야 하기 때문에 신자진 수운동은 기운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갑진년은 수운동은 마감, 목운동은 조정, 화운동은 성장, 그리고 금운동은 아직 대기 상태입니다. 갑진년은 이렇게 목과 화운동이 강한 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갑진간지를 백호살이라고 하죠. 내년 갑진년에 이 백호살을 부정적으로 쓴다고 한다면 몸이 아프거나 육친간 이별의 물상으로 드러날 수 있고요. 긍정적으로 쓴다면 카리스마를 가지고 일을 처리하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갑진년의 투자는요, 목화라는 성장과 확장으로 장기 투자에 맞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갑진년은요, 천간에서는 갑목과 기토가 갑기합을 합니다. 갑기합의 의미에는 새로운 시작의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기획의 의미가 있고요. 교육, 공직, 생명공학의 의미가 있습니다. 갑기합은 갑이 기토에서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갑의 성장을 끝내고 마감하는 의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마감으로 쓴다고 한다면 일의 조정이나 중단에 해당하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천간에 경금이 있으신 분들은 내년에 갑경충이 일어납니다. 갑은 위로 성장하는 에너지고요. 경금은 수확하려는 기운입니다. 성장과 수확이라는 두 기운 사이에서 충돌을 통해서 조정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지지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진년은 사주 지지에 인목이나 오화, 술토가 있으신 분들은 그 궁위에서 변동이나 변화 또는 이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지에 해수나 인목, 묘목이 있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궁위에서 내부적인 문제가 외부로 드러나는 그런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지지에서 진토는 유금하고 육합이 일어납니다. 진유합금이라고 하죠. 구조에 따라서는 금이라는 종자가 진토에서 목을 성장시키기도 하고요. 목을 키워서 유로, 금으로 수확하는 의미로 쓸 수도 있지만 반대로 금과 목이 충돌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는 부정적인 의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내년에는 사주 지지에 진해가 있으신 분들은 진해 원진 귀문이라고, 진토에서는 이 해수는 천간으로 표현하면 임수인데요. 임수는 신자진 수운동을 진토에서 마감이 되죠. 해수가 진토를 만나서 마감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해수 입장에서는 진토가 해수를 잡는 묘지, 귀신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귀문이 됩니다. 하지만 갑진년의 진해 원진은요, 해중에 갑목이 있어요. 임수가 갑목을 가지고 진토를 제어하는 그런 모습으로 일간에 따라서 드러나는 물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것 역시 사주에 따라서 긍정, 부정의 의미가 바뀔 수 있습니다. 내년은 진토가 왔기 때문에 신자진 수운동이 일어나는 그런 해가 되죠. 구조에 따라서 일간에 따라서 수운동을 하려는 목적이 달라지지만 이 수운동을 통해서 물질을 만들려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구조에 따라서 또는 대운에 따라서는요, 수운동이 마감되는 그런 의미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내년은 술토가 있으신 분들은 진토가 왔기 때문에 진술충이 일어납니다. 술토는 인오술 화운동을 마치고 병화하고요, 을목이 활동을 쉬고 있는 그런 글자죠. 그런데 진토가 와서 진술충으로 술토 안에 있는 병화와 을목의 활동을 촉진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내년에 축토가 있으신 분들은 축진파가 일어납니다. 진토는 신자진 수운동이 마감되죠. 만약에 축토가 사주에 있다면 축토를 이용해서 진토의 부족한 기운을 채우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진토에 필요한 기운을 축토에서 빌려오는 그런 의미가 될 수 있지만 축토 입장에서는 진토에게 기운을 뺏기는 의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주에 미토가 있으신 분들은요, 내년은 진미형이 일어납니다. 내년은 진년이기 때문에 미토는 해묘미 목운동이 마감되는 그런 글자예요. 그런데 진토는 목운동이 활발한 글자이기 때문에 미토가 진토를 이용해서 미토에 부족한 목운동을 채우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미토에 필요한 기운을 진토에서 공급해주는 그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미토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사주에 진사가 있으신 분들은요, 내년엔 진사지망이 일어나는 그런 해가 됩니다. 진토는 신자진 수운동이 마감하는 그런 해고요. 앞으로는 인오술 화운동이 강해지는 흐름입니다. 그런데 이미 사화라는 육양으로 수기운이 완전히 분산되는 그런 모습이 글자가 같이 있기 때문에 마감과 분산이 함께 해서 화기가 강해지면서 수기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부정적으로는 이 수기의 부족은 휴식의 부족, 그것으로 인한 건강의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수기운의 부족으로 정신적으로 안정되지 않아서 힘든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삼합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병신년에 시작한 신자진 수운동은 갑진년에 이제 마감이 되죠. 기해년에 시작한 해묘미 목운동은 계묘년에 가장 강했다가 갑진년에는 대외적으로 드러내는 그런 해가 됩니다. 기해년부터 시작한 활동이 긍정적이라고 한다면 갑목의 모습도 긍정적인 모습을 드러내겠지만 부정적인 활동을 했다고 한다면 부정적인 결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작년에 임인년에는 인오술 화운동이 시작됐죠. 이 인오술 화운동은 을사년의 본격적인 활동을 위해서 갑진년에는 마지막으로 준비를 하는, 검토를 하는 그런 의미로 병오년까지는 기세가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됩니다. 신축년에는 사유축 금운동이 마감을 했었죠. 이 금운동은 을사년에 이제 다시 사유축 금운동을 시작을 하기 위해서 갑진년에는 준비하는 그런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시간의 흐름으로 본다면 갑진년은 금운동하고요. 수운동은 약하죠. 마감했고 아직 시작하기 전이고, 목운동하고 화운동은 이제 성장을 해서 강화되는 그런 모습이 되기 때문에 목화운동이 강한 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주 구조 자체가 목을 품고 성장시키는 구조라고 한다면 문제가 없지만요. 금수를 품는 구조는 기운의 충돌로 인한 불협화음으로 힘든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목화운동은 성장을 위주로 하는 흐름으로 수익을 내려면 사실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빠른 수익을 내려고 서두른다고 한다면 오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동안은 신자진 수운동의 마감으로 목을 생하는 흐름은 마감되었죠. 목으로 앞으로는 화를 생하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그동안 사회적으로 유행했던 휴식이나 정신적인 활동보다는 성장을 위한 육체적인 활동을 강화해야 하는 그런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갑목 입장에서 보면요. 진토는 12운성으로 쇠지입니다. 묘에서 제왕으로 가장 강했다가 이제 기운이 약해지기 시작하죠. 진토 지장간을 보면 을계무가 있습니다. 진중의 을목은 이제 활동을 시작했기 때문에 관대로 기운이 강합니다. 진토에서 갑과 을은 경쟁 상대인지 협력 상대인지 후원을 해야 하는 그런 대상인지 어떤 관계인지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구조를 염두에 두지 않는다고 한다면 갑목과 을목은 이 진토를 두고 경쟁하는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이나 힘이 강하다면 진토를 지킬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자기에게 알맞은 곳으로 떠나야 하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갑진간지를 보면요. 갑목 입장에서는 신자진이라는 갑의 뿌리 내림이 마감됐기 때문에 공부와 휴식을 끝내고 준비를 끝내고 밖으로 활동하면서 사오미에서 자신의 활동으로 물질을 만들어야 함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다만 신자진 수운동이 사주에 형성된다면 신자진과 인오술 사이의 갈등으로 조정하거나 두 가지를 함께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개인의 사주에서 일간이 같다고 해도 일간 위에 다른 글자와 조합에 따라 갑진년이 다른 모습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요. 오늘 영상은 글자 간 관계에 대한 참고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일간별로 갑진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